2025 전북특별자치도 완주난 산업박람회 한국춘란의 산업화 일시 2025년 11월 15일 토요일 16일 일요일 개회식 11월 15일 토요일 오후 3시 장소 완주군문화체육센터 체육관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삼례읍 삼봉로 215 접수 11월 15일 토요일 9시부터 11시까지 심사 11월 15일 토요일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주최 전라북도 난산업연합회, 한국난산업총연합회, 대한민국 난산업총협의회. 주관 2025 완주난산업박람회 조직위원회. 후원 전북특별자치도, 전북특별자치도의회, 완주군 완주군의회, 전국 난단체, 월간 난세계, 월간 난과생활, 인터넷신문 난과함께, 전북난산구회, 난과함께, 한국춘란의 산업화 완주, 란산업박람회, 명예대회장 완주군수 대회장, 황병하 조직위원장, 김권주 준비위원장 가백현, 천태식 심사위원장, 김진태 사무총장, 정진화. 010-9123-4168 24년 박람회 수상작 소개대상 4개 호피반 윤봉현 최우수상 아가씨 중투호 정윤건 최우수상 남산관 복륜반 김경욱 우수상 수광중투호 김종업 우수상 환호성 삼반호 서종상 우수상 삼반 놓고 오승영 우수상 무명 단엽종 박기범 우수상 사천왕 중투호 조동락 우수상 남산관 복륜반 정주용 우수상 무명 서반 가백현.
무명.
개회식 직후 춘란 및 풍란 나눔 행사 실시 출품작 판매 가격 제시 접수 판매 즉시 양도 반출 가능. 전국 유통인 단체 및 일반 소장가 판매전 동시 개최. 2025년에서는 누가 전북특별자치도 완주난 산업박람회 대상이 될까요? 두근두근 기대가 됩니다.